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요 아이 저 지금 농장에 놀러 왔어요. 요렇게 지금 이게 프리즘이라는 아이예요. 언뜻 보시면 이제 TP나 뭐 그린데이 뭐 이런 아이들하고 이렇게 흡사하다 그러실 수 있는데요. 요 아이가 약간 물듦이 틀린데요. 일단은 손톱 끝이 요렇게 이뻐요. 요 아이 이제 요 손톱 끝과 똑같은 비슷한 색으로 이제 핑크하게 물이 들어올 거예요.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 아이 요렇게 지금 오늘 제가 지금 애기들 데려가려고 지금 요렇게 선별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바로 지금 이거를 판매는 지금 제가 지금 택배를 안 하고 있는 관계로 요 아이가 택배는 조금 힘들고요. 지금 좀 데리고 가서 제가 붙이려고요. 지금 <laughs> 사장님 여기 지금 부케가 지금 사장님도 물을 안 주셔갖고 이렇대요. 부케. <laughs> 그래서 아우 이거 어떡할까요 사장님? 요런 거는 어떤 건가요? 그랬더니 이게 약간 처음에 응애가 입었다가 이제 다 약으로 잡힌 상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약은 3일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치셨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요 아이하고요. 지금 요 아이 데비 너무 예쁘죠? 데비철화. 앞전에 우리 그 매냐 언니 데비철화 너무 예쁘게 키워놔가지고서 제가 지금 요 데비철화가 색깔이 아직까지는 얘도 지금 물을 안 준 상태긴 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조금 데려가서요. 그냥 예쁘게 한번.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요 아이들은 보라색 아이들이 조금 이제 깍지에 취약하긴 한데 지금 요 상태 봤을 땐 너무 깨끗하고 예뻐요. 그래서 <laughs> 요 아이 좀 데리고 가려고 지금 제가 여기 왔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도 지금 구경하시고 힐링하세요. 와, 요거 지금 뉴연의 진주. 사장님 이거 뉴엔의 진주죠? 뉴엔의 진주예요. 앞전에 우리 고객님 뉴엔의 진주 없냐고 저한테 여쭤보셨는데 <gasps> 여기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저는 안 데려갈 거예요. <laughs> 얘 가서 우리 매장에서 무너질까봐 걱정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얘 안 데려갈 겁니다. 일단 우리 시청자님들이나 우리 고객님들 <laughs> 구경하시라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네, 러블리 로즈 크고 있는 거 보세요. <gasps> 와, 세상에. 송아리가 너무너무 예쁜데요. 지금 이 아이들 너무 예쁜데요. <gasps> 사장님 여기 지금 이렇게 재배 농가인데요. 요렇게 키우고 계세요. 세상에. 요거는 미인 종류 같은데 너무 예쁘다. 요렇게 재배 농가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지금 요렇게 이제 아가들이 요렇게 잎꽂이로 요렇게 해서 자연군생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키우고 계세요.
요렇게 재배 농가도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자, 요렇게 적심 자국 보이시죠? 요렇게 요 아이 지금 이렇게 요런 식으로 적심을 해가지고서 요렇게 늘리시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지금 요 올펫도 보이고 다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재배 농가들은 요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적심을 하면 요렇게 군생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늘리고 계시면 요렇게 요 아이 보세요. 너무 얼굴이 예쁘죠? 똑바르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쁘네요. 이 연봉이에요. <laughs> 저 지금 연봉을 얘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깨끗하게 크긴 했는데 과연 얘가 지금 저 따라가서 얘가 잘 클까? 지금 이 여름 지금 한 20일 남은 동안 얘가 잘 버텨줄까? 지금 그래서 고민을 하면서 지금 이 아이를 한 16만, 10놈만, 예쁜 놈, <laughs> 10놈? 욕하는 것 같네요. 좀 이 녀석을 좀 데려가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지금 어느 녀석이 이쁜지 지금 제가 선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지금, 자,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농가에서도 요렇게 망가집니다. 요렇게 불면서 이렇게, 자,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네 머리인 아이도 있고, 요렇게 세 머리인 아이도 있고, 그래도 이걸 또 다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 그 중에서도 저 프리티우먼은 얼굴 많은 거 골라갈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얘가 잘 버텨줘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요즘같이 또 깍지가 많이 출몰할 때. 자, 그리고 보면 요렇게 새꾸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뿔뿔 나오고 있죠. 요런 아이들, 자, 위에는 큰 얼굴이고 밑에는 이렇게 작은 얼굴, 요런 아이들이 심어놨을 때 수형이 상당히 예뻐요. 요런 아이들이요. <gasps> 너무 예쁘죠? 어쩌면 여기 사장님은 연봉을 잘 키우십니다, 원래. <gasps> 여기 보세요. 지금 새꾸가 이렇게 달렸어요. 와, 예뻐요. 여름에 속만 안 썩이면 진짜 이거 연봉 정말 괜찮은 아이인데, 우리 매냐 언니가 너무 잘 키워놨기 때문에 제가 또 저도 연봉 한번 잘 키워보려고 지금 데려가는 겁니다. 자, 이 녀석도 오늘 몇 녀석 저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누다 보러 갑니다. 누다. <gasps> 야, 여기 사장님 누다 엄청 잘 키우십니다.
제가 다 데려다 키운 누다, 여러분들 우리 고객님들 가져가셨던 누다들 있죠? 제가 택배로 보내드렸던 여기 사장님네 누다예요. 너무 예쁘죠? 누다 이렇게 잘 길러 놓으세요. 제가 그래서 오늘 <laughs> 이 누다 전에 새파란 아이들이 지금 다 시집을 가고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을에 팔 아이가 없어요. 지금 묵은 아이가. 그래서 지금 오늘 누다도 조금 데려갈 거고요. 요런 아이들 얼마나 잘생겼어요. 세상에. 이 더운 여름에 요렇게 키우시냐고 얼마나 고생하셨겠어요. 예쁘지요? <laughs> 제가 오늘 우리 고객님들 농장 구경시켜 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저 이 녀석들도 오늘 제가 마음 먹고 좀 이쁜 아이들. 자, 농장에도 이렇게 지금 차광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웃자랐어요. 이거는 햇빛에 이 아이들이 다 몸이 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다 삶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 아이들 몸이 다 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광을 안 해놓으면은 이렇게 다 뭐라 그럴까, 화상을 입는다 그러나, 그 농장도 마찬가지예요. 저희하고 똑같아요. 우리 고객님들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차광을 해놓고 지금 이중 차광 막 그렇게 해놓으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살짝살짝 이렇게 웃자란 감이 있지요. 그래도 이 아이들 가을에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이제 다져지면 엄청 색깔이 이쁜 아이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름을 착하게 난 아이들은 또 가을에 예쁨예쁨하게 물들더라고요. 야, 예쁘다. 이거 어떡할 거야. 아이고, 여기 먼로 보세요. 얼큰이 큰 먼로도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건 제가 사랑하는 여미올입니다. 이 여미올이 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얘만큼 뭐라 그럴까, 목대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저는 얘를 진짜 사랑합니다. 약간 그 핑크색도 약간 오묘하게, 하여튼 키우기도 까딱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착해요. 저 그래서 이 여미올 사랑하는데 우리 매장에 있긴 한데요. 이 여미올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얘도 오래된 유기예요. 오래돼서 이 아이도 아시는 분들은 상당히 예뻐하세요. 그런 아이입니다. <gasps> 예쁘다. 이렇게 아이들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누다. 제가 픽을 해갈 아이는 누다. 누다 하고요. 여기 먼로, 요 먼로 데려갈 겁니다. 너무 예쁜데요. 근데 여기도 먼로가 웃자랐어요. 저만큼이나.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데려갈 아이들 우리 고객님께 구경시켜 드렸어요. 오늘도 저는 이러고 돌아다닙니다. 지금 농장에 와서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데려갈 아이들 이제 선별해야죠. <laughs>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